안녕하세요. 캐디언스 시스템 김민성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olid Edge 판금환경 전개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Solid Edge를 띄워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개장을 하기 위해서 제가 탭 한 번과 플랜지 두 번으로 미리 모델을 준비했고요. 각각에 대한 길이는 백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형상을 보게 되면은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고요. 자, 우선은 중립계수 값이 몇이 적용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부분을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재료 테이블이 나타나게 되고, 여기에 있는 게이지 등록 정보에서 중립계수 값을 넣을 수가 있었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삼이라는 값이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전개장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구를 누르게 되면은 여기에 전개라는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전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전개장이라는 도구가 활성화되게 되고요. 그 다음은 기준면을 선택을 해줍니다. 그러고 나서 선택된 기준면에서부터 붙어있는 모서리 중에 기준점을 잡아줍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이 부분을 기준점으로 잡을 거고요. 이 상태에서 바로 전개가 되게 돼요. 자, 그래서 전개된 사이즈를 보게 되면은 백구십팔 점 공구에 백구십팔 점 공구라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시 모델링 형태로 돌아가 볼게요. 모델링으로 돌아가려면은 순서 지정이라는 부분을 누르게 되면 되고요. 자, 재료 테이블에서 게이지 등록 정보를 이번에는 영 점 팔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있는 모델의 적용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영 점 팔이라는 치수가 적용이 되게 되고요. 다시 한번 전개장으로 돌아가게 되면은 아까와는 다르게 일부 치수가 바뀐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다시 모델링 상태로 돌아가서 이번에는 특정 플랜지에 대해서만 중립계수 값을 한번 바꿔볼게요. 그래서 정의 편집에서 플랜지 옵션에 가면은 기본값이 영 점 팔이 아니라 여기를 다시 한쪽은 영 점 삼삼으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확인을 누른 뒤에 여기 보게 되면은 전개장을 누르게 되면은 보시는 것과 같이 치수가 또 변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olid Edge에서는 전개장을 할 때 중립계수에 대한 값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시고 정확한 수치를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캐디언스 시스템의 김민성이었습니다.